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번 시간에는 우리 문자에 대해서, 우리 문자 한자죠. 우리 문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지금 우리 문자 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불편함을 느끼는지 못 느끼는지 인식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무슨 소리냐고요? 한번 이 문제를 풀어보세요. 나는 오늘 배를 보았다. 자, 오늘 내가 본 것은 이 세 가지 중에 무엇일까요? 첫 번째, 과일. 두 번째, 운송수단. 세 번째, 내 몸. 자, 오늘 내가 아침에 본 것은 무엇일까요? 여러분 알 수 있어요? 모르죠? 예, 그런데 지금까지 이러한 문제점에 대해서 여러분들 그 문제의식 가지고 생각해 본 적이 있으세요? 그러면 외국인들, 미국인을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. 이 미국인들 간단하게 이 문제 풀 수 있나 한번 볼까요? I saw a boat today. What did I see today? one. Transportation. two. Fruit. three. Part of the body. 이 문제 미국 초등학생이면 거의 다 풀지 않을까 생각이, 생각이 돼요. 그런데 우리나라 말로 만, 우리나라 말로 만든 이 문제는 서울대생도 풀 수가 없어요. 뭐 고대생도 못 풀죠. 카이스트 학생도 이 문제 못 풀어요. 아주 쉬운 국어 문제인데 못 풀어요. 왜 못 풀죠? 이 쉬운 국어 문제를 명문대 학생들도 전혀 풀 수가 없다는 거, 여러분들 이게 당연하다고 생각되세요? 이게 문제가 없다고 생각되세요? 문제가 있죠. 그런데 지금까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여러분들 문제의식 가지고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? 우리나라 국어학자들 도대체 뭐 했을까요? 우리말은 한자로 돼 있어요. 한자로. 그래서 이 우리말 한자를 없애버리게 되면 우리나라는 의미를 잃어버려요. 뜻을 잃어버려요. 그리고 여러분들 이름도 다 한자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 정체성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고 진리 자체를 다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랍니다. 그래서 이 쉬운, 이 쉬운 문제도 풀 수 없는 그런 바보가 돼버리는 것이에요. 자, 그럼 우리나라 사람들, 명문대생들 전부 다 바보가 돼야 될까요? 바보가 되지 말아야 될까요? 바보가 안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자, 오늘은 우리나라 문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았습니다. 그럼 감사합니다.